반갑습니다, 여러분. 야구의 깊은 이면과 미래를 꿰뚫어보는 채널 미래의 페달입니다. 여러분, 영원할 것만 같았던 약속들이 깨지는 순간을 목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스포츠의 세계에서 영원한 캡틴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다시 한번 뼈아프게 다가오는 11월입니다. 잠실의 밤하늘을 수놓았던 그 함성이 채 가시지도 않았는데 우리는 너무나 낯선 장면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줄무늬 유니폼을 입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겠다라고 외쳤던 그가 이제는 마법사의 로브를 입고 수원을 향해 걸어갑니다. 도대체 그 짧은 한 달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100억 원의 사나이가 짐을 싸고 롤렉스 시계의 전설이 팀을 옮기고 부산에서는 새로운 외국인 투수의 SNS 팔로잉 하나에 팬들의 심장이 요동칩니다. 오늘 미래의 페달에서는 배신과 비즈니스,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10개 구단의 치열한 수싸움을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드리려 합니다. LG 팬들의 눈물, KT의 승부수, 그리고 한화와 롯데의 절박한 선택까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하십시오. 이야기의 시작은 잠실에서 수원으로 향하는 경부고속도로 위에서부터 출발합니다. LG 트윈스의 정신적 치주, 김현수 선수의 KT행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소식을 접하고 스마트폰을 몇 번이나 확인하셨을 겁니다. 김현수가? 정말? 이라는 의문 부호가 느낌표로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내용을 뜯어보면 정말 파격적입니다. 3년 총액 50억 원. 만 37세를 앞둔 베테랑에게 전액 보장된 3년 계약을 안겨준다는 것. 이것은 KT 위즈라는 구단이 현재 얼마나 타격과 리더십에 목말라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실 야구판에서 aging curve라는 단어는 구단들이 지갑을 닫게 만드는 가장 무서운 주문입니다. 하지만 KT는 그 주문을 깨부수고 김현수의 경험과 클러치 능력을 샀습니다. 반면 LG 트윈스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이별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랑해서 헤어진다는 말을 하죠. 이번 경우가 딱 그렇습니다. LG 내부 사정을 깊이 들여다보면 샐러리캡이라는 거대한 벽이 존재했습니다. 이미 박해민 선수에게 대형 계약을 안겨주었고 무엇보다 내년, 내후년에 쏟아져 나올 진짜 집토끼들 홍창기, 박동원, 김윤식 같은 핵심 코어 자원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총알을 아껴야만 했습니다. LG가 제시한 금액이 30억 원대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무려 20억 원이라는 현실적인 차이는 김현수 선수로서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 선수의 자존심, 즉 시장 가치에 대한 평가였으니까요. 여기서 잠깐 과거 메이저리그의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세인트루이스의 심장, 앨버트 푸홀스가 LA 에인절스로 떠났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팬들은 분노했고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가 다시 돌아와 은퇴했을 때 우리는 비즈니스의 냉혹함 속에 숨겨진 낭만을 다시 이야기했습니다. 김현수의 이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LG팬 커뮤니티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롤렉스 받고 떠나네, 우승반지 먹튀 아니냐라는 격한 반응부터 그동안 고마웠다, 가서 잘해라라는 체념 섞인 응원까지 팬들의 감정은 복잡미묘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김현수가 지난 7년 동안 잠실 1루 쪽 더그아웃 공기를 바꿔놓았다는 사실입니다. 패배 의식에 젖어있던 팀을 지고 있어도 이길 것 같은 팀으로 만든 그 리더십, 현수 효과는 기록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이었습니다. 이제 그 자산을 KT가 가져갑니다. KT는 수원구장이라는 홈 어드밴티지를 최대한 활용하려 합니다. 잠실보다 훨씬 작고 타자 친화적인 위즈파크에서 김현수가 뿜어낼 장타력, 그리고 박병호와 강백호가 떠난 자리에 들어설 중심 타자의 무게감. 나도현 단장이 수원에서는 더 강해질 타자라고 확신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수 한 명을 영입한 것이 아니라 흔들리는 팀의 기둥을 다시 세우겠다는 의지입니다. 자, 시선을 돌려 조금 더 충격적이고 어찌 보면 희극적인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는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환불 안 됩니다. 쇼핑몰에서나 들을 법한 이 말이 지금 야구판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한화 이글스, 그리고 강백호와 엄상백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이번 스토브리그 행보는 브레이크 없는 스포츠카 같습니다. Win now win minus now, 지금 당장 우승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FA 최대어 강백호를 4년 100억 원에 영입했습니다. 대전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노시환, 채은성에 이어 강백호라니. 상상만 해도 배가 부른 타선입니다. 그런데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FA 영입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강백호는 어등급, 즉 가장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하는 선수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흥미로운 사고 실험을 해봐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KT 단장이라면 누구를 보상 선수로 데려오시겠습니까? 현재 한화 팬들 사이에서 그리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아니 꽤 심각하게 거론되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투수 엄상백입니다. 기억하시죠? 불과 얼마 전 엄상백은 KT에서 한화로 이적하며 4년 78억 원이라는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평균 자책점 6.58, 한국 시리즈 엔트리 제외. 한화 입장에서는 뼈아픈 실책에 가까운 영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화는 20인의 보호 선수를 묶어야 합니다. 여기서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문동주, 김서현 같은 10년, 20년 미래를 책임질 황금 유망주들을 묶다 보면 필연적으로 고액 연봉자나 최근 부진했던 즉시 전력감들이 명단에서 빠지게 됩니다. 엄상백이 보호 명단에서 풀린다면? 그리고 KT가 그를 다시 지명한다면? 야구 역사상 보기 드문 리턴 픽, 일명 반품 시나리오가 완성됩니다. 78억을 주고 샀는데 1년 만에 다시 원소속팀으로 돌아간다. 이게 말이 되나 싶으시죠? 하지만 규정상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과거 롯데 자이언츠가 안치홍 선수를 FA로 영입했다가 2차 드래프트 보호 명단에서 제외했을 때를 떠올려보세요. 그때 안치홍은 다른 팀으로 이적했습니다. 설마 AFA 계약한 선수를 안 묶겠어? 라는 방심은 프로 세계에서 통하지 않습니다. KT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습니다. 자신들의 시스템에서 컸고 구위가 검증된 선수를 상대팀의 유망주 유출을 막아준다는 명분, 물론 실리는 챙기겠지만 하에 다시 데려온다. 거기다 보상금까지 받는다. 최상의 시나리오일 수 있습니다. 반면 한화 팬들의 여론은 들끓고 있습니다. 78억 실패를 인정하고 차라리 돌려보내라. 아니야, 그래도 1년 만에 포기하는 건 구단의 수치다라는 의견이 팽팽히 맞섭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니라 각 구단 프런트의 자존심이 걸린 두뇌 싸움입니다. 한화 단장의 밤잠을 설치게 할 20인 명단, 과연 그 종이 위에는 어떤 이름이 적히고 어떤 이름이 지워졌을까요? 이 선택이 2025 시즌 KBO의 판도를 흔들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남쪽 항구 도시 부산으로 시선을 옮겨봅시다. 다른 팀들이 100억, 50억 팡팡 터트리며 파티를 즐길 때 유독 조용한 거인이 있습니다. 바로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팬들의 불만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뭐 없어? 김태형 감독의 한숨소리가 사직구장 담장을 넘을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최근 롯데팬 탐정단이 흥미로운 단서를 포착했습니다. 요즘 스토브리그 소식통은 기자보다 팬들이 더 빠르다는 거 아시죠? 한 외국인 선수가 롯데 구단 공식 SNS를 팔로우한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이름은 트로이 왓슨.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산하 트리플 A에서 뛰고 있는 1996년생 우완 투수입니다. 고작 인스타 팔로우 가지고 설레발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알렉스, 반즈 등 수많은 외국인 선수들이 입단 발표 직전 구단 SNS를 팔로우하며 일종의 입단 시그널을 보냈던 전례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롯데가 지금 국내 FA 시장에서 철수한 마당에 전력을 보강할 유일한 탈출구는 바로 성공적인 외국인 선수 영입뿐입니다.
제가 분석해본 트로이 왓슨이라는 투수 꽤 흥미롭습니다. 이 선수의 가장 큰 무기는 최근 메이저리그와 KBO를 휩쓸고 있는 구종, 바로 스위퍼입니다. 올해 트리플 A에서 이닝당 삼진 비율이 굉장히 높고 땅볼 유도 능력도 탁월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의 커리어 그래프입니다. 마치 롯데를 거쳐간 효자 용병 반즈나 과거 두산의 알칸타라처럼 마이너리그에서 선발 수업을 착실히 받으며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150km의 빠른 공의 옆으로 횡하니 달아나는 스위퍼를 장착한 투수. KBO 타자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유형이죠. 문제는 계약 관계입니다. 이미 디트로이트와 스플릿 계약 마이너 메이저 신분에 따른 연봉 차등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있는데 롯데가 이를 풀기 위해선 이적료, 즉 buyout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롯데가 정말 2025 시즌을 포기한 게 아니라면 이 정도 투자는 필수적입니다. 페디가 KBO를 평정하고 메이저리그로 금의환향한 이후 소위 한국행 역수출을 노리는 젊은 외국인 선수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왓슨에게도 KBO는 기회의 땅이 될 수 있고 롯데에게 왓슨은 난파선을 구할 유일한 돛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이 SNS 팔로우가 부산 갈매기를 부르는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 그저 해프닝으로 끝날지 김태형 감독의 마지막 표정이 궁금해집니다. 이제 이야기를 정리하며 여러분께 제 생각을 조금 덧붙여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김현수의 이적, 한화와 KT의 보상 선수 눈치작전, 롯데의 외국인 투수 루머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 모든 사건을 관통하는 하나의 키워드는 바로 냉철한 생존 본능입니다. 팬들의 입장에서 야구는 낭만이고 의리입니다. 내가 응원했던 선수가 끝까지 우리 팀에 남아주길 바라는 마음, 우승 반지를 끼고 함께 눈물 흘렸던 그 순간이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 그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아름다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프로스포츠의 프런트 오피스는 감정이 없는 차가운 계산기 위에서 돌아갑니다. LG는 과거의 공로보다 미래의 효율을 택했습니다. 샐러리캡이라는 제한된 자원에서 팀을 지속적으로 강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눈물을 머금은 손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비정한 게 아니라 조직을 이끄는 리더들의 무거운 책임감입니다. 반대로 KT는 통계와 데이터가 가리키는 우승 확률을 높이기 위해 과감한 베팅을 했습니다. 한화 역시 보상 선수 유출이라는 출혈을 감수하면서도 강백호라는 확실한 4번 타자를 얻는 리스크를 감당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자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하나 있습니다. 야구판이나 우리 인생이나 모든 선택에는 trade off trade minus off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얻으려면 반드시 하나를 내놓아야 합니다. LG는 미래의 유동성을 얻기 위해 과거의 영광을 내보냈고 한화는 현재의 파괴력을 위해 미래의 유망주를 담보로 잡혔습니다. 완벽한 선택은 없다. 다만 선택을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있을 뿐이다.
안녕하세요, 미래의 페달님. 저는 MBC 청룡 시절부터 잠실을 지켜온, 이제는 흰머리가 희끗희끗한 올드팬입니다. 오늘 김현수 선수의 이적 뉴스를 보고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이 글을 씁니다. 솔직히 말해서 50억? 3년 보장? KT가 제시한 금액 이해합니다. 프로는 돈으로 움직이니까요. 하지만 팬으로서 가슴이 무너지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우승 트로피 앞에서 이 자리를 지키겠다며 울먹이던 캡틴의 모습이 선한데 롤렉스 시계를 후배에게 채워주기도 전에 짐을 쌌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aging curve가 왔다, 성적 하락세다라며 이별을 정당화하려 하지만 우리 LG 팬들이 기억하는 김현수는 숫자로 설명되는 선수가 아닙니다. TTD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라는 저주를 깨부수고 더그아웃에 찬물을 끼얹던 패배 의식을 걷어낸 게 누구입니까? 바로 현수 형이었습니다. 지금 구단은 홍창기나 박동원을 잡기 위한 실탄 마련이라고 하지만 저는 두렵습니다. 단순히 3할 타자가 사라진 게 아니라 라커룸의 질서를 잡던 큰 형님이 사라진 겁니다. KT로 가서 유니폼 갈아입고 우리 투수들의 공을 칠 김현수를 볼 자신이 없습니다. 프로의 세계가 비즈니스라지만 이번 이별은 너무나 차갑고 또 아프네요. 부디 가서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과 그래도 떠나지 말았어야 했다는 원망이 뒤섞여 오늘 잠은 다 잤습니다. 미국에서 KBO 리그를 꾸준히 시청하는 야구팬으로서 지금 한국 팬들이 김현수의 이적에 대해 배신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흥미로우면서도 조금은 감상적으로 보인다. 우리는 이미 앨버트 푸홀스가 세인트루이스를 떠나 에인절스로 갔을 때, 그리고 프레디 프리먼이 애틀랜타를 떠나 다저스로 갔을 때의 충격을 겪었다. 객관적으로 분석해보자. KT 위즈의 이번 선택은 overpay가 맞다. 만 37세 선수에게 3년 full guarantee full 마이너스 개런티 계약은 MLB 기준으로 보면 미친 짓에 가깝다. 하지만 KBO의 시장 상황, 특히 KT라는 팀의 win now win 마이너스 now 기조를 볼 때 이것은 논리적인 도박이다. KT는 홈구장인 위즈파크의 타자 친화적인 환경 파크 팩터를 극대화할 수 있는 좌타 거포가 필요했다. 강백호가 떠난 마당에 팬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티켓 파워를 유지할 스타가 필요했던 것이다. 한국 야구 팬들은 종종 선수와 구단 사이의 관계를 가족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결국 이것은 거대한 비즈니스다. 김현수는 자신의 마지막 가치를 인정해주는 곳으로 갔고 LG는 샐러리캡 유동성을 확보했다. 감정을 배제하고 보면 양팀 모두 최선 optimal의 선택을 한 것이다. 다만 KT가 지불한 50억 원 약 380만 달러의 3년 뒤에 현명한 투자로 불릴지 최악의 악성 계약 알바트로스가 될지는 오직 신만이 알 것이다.
이 영상을 보며 혈압이 터질 뻔했습니다. 지금 대전 분위기가 어떤지 아십니까? 강백호 온다고 축제 분위기였다가 엄상백 리턴 픽 시나리오 나오니까 초상집됐습니다. 세상에 어떤 프로 구단이 78억 주고 사온 선수를 1년 만에 보호선수 명단에서 풉니까? 이건 우리가 쇼핑 실패했습니다 라고 전 국민 앞에서 무릎 꿇고 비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100억 써서 강백호 데려온 건 좋습니다. 그런데 엄상백을 내준다. 이건 말 그대로 호구 딜의 정석입니다. KT 입장에서는 웃겨 죽을 겁니다. 돈 받아서 좋고 자기들이 키운 투수 다시 데려와서 좋고 심지어 보상금까지 챙기니까요. 반품이라는 단어가 선수에게는 신뢰지만 지금 상황이 딱 그 짝입니다. 만약 진짜로 엄상백이 KT로 돌아가서 내년에 우리 한화 상대로 7이닝 무실점이라도 한다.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엄상백 선수가 오래 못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투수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KBO 리그입니다. 29살 150km를 던지는 사이드암 투수를 한 시즌 못했다고 포기하는 게 맞나요? 프런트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20인 명단을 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미래를 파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구단 운영의 기본을 망각한 겁니다. 제발 우리 유망주 문동주, 김서현 지키겠답시고 당장 쓸 수 있는 1, 2선 발급 자원을 내다버리는 우를 범하지 말길 바랍니다. 팬들은 더 이상 리빌딩이란 핑계에 속지 않습니다. 한국의 스토브리그는 매년 일본 NPB보다 훨씬 다이내믹하고 파격적이다. 특히 이번 KT와 한화의 머니게임은 놀라울 정도다. 일본에서는 프랜차이즈 스타가 라이벌 팀으로 이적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적고 팬들의 저항감도 훨씬 크기 때문에 구단들이 조심스럽다. 하지만 한국은 전력 보강이라는 명분 아래 마치 축구 이적 시장처럼 활발하게 움직인다. 김현수의 이적은 마치 요미우리의 레전드가 한신으로 가는 듯한 충격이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한국 야구의 보상 선수 compensation player 제도다. FA를 영입하면 선수를 내줘야 하는 이 독특한 시스템이 구단 간의 치열한 수싸움을 만들어낸다. 강백호를 얻기 위해 1라운드급 투수를 내줄 수도 있다는 딜레마. 이것은 MLB나 NPB에는 없는 한국만의 드라마다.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의 트로이 왓슨 루머도 흥미롭다. 스위퍼를 주무기로 하는 투수는 지금 전세계 야구의 트렌드다. 만약 KBO 타자들이 이 공에 적응하지 못한다면 에릭 페디 FEDD처럼 압도적인 시즌을 보낼 수도 있다. 한국 야구는 용병의 성공 여부가 팀 순위의 50% 이상을 좌우한다. KBO 10개 구단의 단장들이 매일 밤잠을 설치는 이유가 이해된다. 올해 KBO는 기술적인 발전보다는 구단 간의 돈과 전략의 전쟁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어느 유명한 경제학자의 말이 아니라 수많은 승부를 지켜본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김현수 선수가 KT 유니폼을 입고 또 한 번의 전성기를 만들어낸다면 그 선택은 옳았던 것이 됩니다. 엄상백 선수가 만약 다시 KT로 돌아가 부활하거나 혹은 한화에 남아 절치부심하여 10승 투수가 된다면 지금의 비난은 훗날 신의 한 수라는 찬사로 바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적 그 자체가 아니라 이적 이후에 보여줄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의 비난 여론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시즌 뚜껑은 열어봐야 합니다. 김현수 선수가 5월쯤 수원 밤하늘로 역전 홈런을 날릴 때 그때 비로소 이 계약의 진짜 성적표가 발급될 것입니다. 롯데의 외국인 선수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값보다 중요한 것은 한국 문화에 대한 적응력 그리고 절실함입니다. 우리는 과거에도 이름 모를 선수가 코리안 드림을 이루는 장면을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도 어떤 영감을 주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스토브리그에서 어떤 선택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과거의 영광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과감하게 새로운 유니폼을 입을 것인지 어떤 선택을 하든 응원합니다. 결과는 여러분의 땀방울이 증명할 테니까요. 이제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을 차례입니다. 김현수 이적, 진짜 신의 한 수일까 아니면 패착일까? 한화는 과연 보상 선수로 누굴 내줄까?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솔직한 심정을 남겨주세요. 팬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깊이 있고 더 뜨거운 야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의 내일을 읽는 눈, 미래의 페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